네, 안녕하세요. 이영수입니다. 11월 3일 오후 8시 26분. 자, 저녁 식사하시고 좀 편하게 지금 쉬시는 시간이 아닌가 싶고, 또 자영업 하시는 분들, 저 역시 자영업을 하고 있지만 열심히 또 일하시고, 또 혹시 또 근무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지만 조금 쉬엄쉬엄 하면서 좀 주식도 같이 보면서 이렇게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주 또 한 주 시작하는데 바로 좀 종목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치하지만 요렇게 좀, 자, 바로 이 종목, 자, 11월 3일 첫 번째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씨가 너무 장난스럽지만 이제 종목 선택과 종목에 대한 주식에 대한 내용은 누구보다 진지하다라는 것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자, 첫 번째 종목입니다. 자, 현대약품입니다. 자, 글씨 여기 왜 보이시나요? 저 글씨가 잘 안 보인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십니다. 이거. 자, 현대약품입니다. 자, 이게 좀 더 잘 보이시죠? 네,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코드 번호 0004310입니다. 자, 이렇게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되셨죠? 그러면 바로 종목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재무제표를 보고 이러한 내용은 좀 각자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여기 딱 보면 당뇨병 치료자의 유럽 임상 1상 시험 진행 중 이런 또 내용이 있네요. 이거는 각자 한번 좀 잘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재무제표로 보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지금 제약주에서 이 정도의 재무제표면 상당히 우수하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 제약바이오 쪽은 어떠한 잘못된 결과가 나오면 주가에 큰 영향을 좀 주지 않습니까? 좀 그런 부분은 어쩔 수 없이 좀 감안하고 좀 매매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현대약품에 있어서 한번 좀 관심을 가져볼 수 있는 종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재무제표는 이렇게 좀 간단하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고요. 네, 지분도 저는 상당히 최대주주 쪽에서 봐도 저는 지분율도 괜찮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그 다음 매매 동향을 본다 하면 지금 외인의 수급이 자, 한번 이렇게 털고 나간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너무 진하네요. 자, 이런 모습을 보셨을 때에 상당히 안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알 수 없습니다. 개인이 이렇게 크게 들어왔을 때 안 좋다 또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어요. 절대적으로 개인이 들어오면 안 좋다, 외인이 들어오면 좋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만이라도 이러한 좀 편견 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내용을 꼭 좀 버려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제 외인의 수급을 또 중요시 여기기 <laughs> 때문에 일단은 최근에는 외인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바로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최저가가 90, 최고가가 9000입니다. 그러면 자, 뭐 제 나이랑 거의 뭐 비슷한데 이렇게 제가 태어나서 주식을 샀다. 그럼 지금까지 들고 있었다. 그러면 10,000%의 수익, 이렇게 볼 수 있었던 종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렇게 좀 본다 하면 지금 이렇게까지 크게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아니지만, 자, 여기를 보시면 거래량이 지금 여기에서 좀 많이 터지고 있는 부분이죠. 자, 여기도 한번 잘 보시면 여기서부터 이제 거래량이 좀 터져지면서, 자, 여기 최고치 거래량이 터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이 있으면 이렇게 최고치가 터지면 어떻게? 도망가야 된다. 일단 확인을 해야 된다. 확인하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조절되면서 횡보 구간 만들어주면서 저점 이탈하지 않고 어떻게 다시 들어올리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본다고 하면 여기에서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터져서 지금 밀린 상태인데, 여기서도 지금 거래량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뭐 HLB든 뭐 요즘 최근에 제가 계속 차트 분석을 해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게 수급이 너무 줄어들면 안 된다, 너무 터져도 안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지금은 적절하게 일단 거래량이 나와주고 이 거래량에 비해서 적당히 나와주고 있는데 여기에서 거래량이 좀 준다, 또 갑자기 터진다 그러면 이거 빠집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아느냐, 거래량만 보고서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그 위치를 어느 정도 확인을 하고 나야지 그게 거래량이 터졌을 때 빠지고 줄었을 때 또 빠지니까 거래량이 많았을 때도 빠질 수 있고 거래량이 적었을 때도 빠질 수 있다. 그것은 그 위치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일단 현재 위치에서는 반드시 제가 봤을 때는 적당한 거래량이 나와줘야 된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고, 그냥 차트상으로 이렇게 본다 하면 자, 여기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요, 이런 데 있죠. 이런 데, 이런 데, 이런 데, 이런 데, 이런 데, 이러한 위치로 저는 판단이 됩니다. 그러니까 자, 여기서 보시면 어떤 모습이냐. 자, 월봉상에 보면 이런 데서 한번 요렇게 올라와 줄. 그러니까 크게 보는, 저는 어떤 분이 종목을 제가 이제 말씀드린 종목, 아, 그때 메가엠디였나요? 메가엠디에서 많이 올라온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이 계신 것 같습니다. 댓글을 보니까. 근데 저는 말씀드리지만 저는 5%에서 뭐 10% 어느 정도 수익이 나면 빨리 팔고 나오는, 예, 그런 전략을 말씀을 드리고, 저는 메가엠디를 저점에서 잡아서 들고 간 상태여서 예, 추가로 올라간 걸 먹지 못했는데, 이거를 질문을 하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이 고점에서 아마 매수를 하신 것 같은데, 이런 것은 뭐 어떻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내용이 아닙니다. 예, 아무리 중장기로 들고 가도 고점에서 들고 가는 것은 예, 그것은 잘못된 예, 매매입니다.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고점, 제가 여기서 말씀드렸는데 주가가 여기 올라와 있는 것을 확인하고 제 영상을 여기서 봤다, 아니면 여기서 매수하셨다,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그거는 예, 잘못된 매매이시니까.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분명히 이 자리에서 말씀을 예, 드렸는데 뭐 이런 데서 올라간 다음에 뭐 매수한다, 조금이라도 올라간 다음에 매수한다, 그렇게 하시면 예, 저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매수 매도에 있어서는 제 영상을 참고하시면 안 돼요. 예, 각자 예, 판단하셔야 된다라는 멘트 보셨죠? 그래서 지금 보이는 것을 본다 그러면 요런 부분, 또 요렇게 짧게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요렇게 짧게 치고 올라가는 예, 그런 부분을 좀 만들어주지 않을까, 이제 그 생각이고, 그 다음에 반대로 하락하는 걸 또 당연히 하락하는 걸 예상해야 됩니다. 생각도 해야 됩니다. 지금 이 패턴에서 만약에 밀린다고 하면 지금 양봉 마감이기 때문에 요게 될 수 있죠. 요게 될 수 있고 이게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 주에 돌아오는 이 월요일부터 하락을 하게 되면 당연히 이 모습이 나오겠죠. 이 모습. 그러니까 자, 이러한 또 내용을 가지고 상승과 또 하락. 야, 이것도 누가 못하는, 얘기 못하느냐. 제가 댓글을 다 삭제를 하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이 지금 잘 그러니까 아예 잘이 아니라 아예 확인이 안 되시지만 저한테 얘기하는 게 그 얘기예요. 그런 내용은 누가 영상 못 만드냐. 근데 제가 또 항상 또 말씀드린 게 뭐죠? 예, 그만큼 중요한 자리, 그러니까 상승이든 하락이든 예, 어느 지점에서나, 자, 제가 그 댓글에 신경 써서 말씀드린 게 아니라 이게 궁금해 하시고 제 영상 보시는 분들마다, 예, 보시는 분들마다 아마 똑같은 생각을 분명히 하실 거예요. 근데 다만 댓글에 달지 않는 것 뿐이다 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당연히 저는 상승을 보는 거죠. 당연히 상승을 보는데 거기에서 빠지게 되면 당연히 음봉이 나오는, 하락을 하는 그런 거죠. 그래서 확률적으로 만약에 다른 분들이, 그러니까 지금 시청해 주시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제 영상 보시면서, 자, 내가 10개를 골랐을 때 7개가 올라가더라. 그러면 제 영상 안 보셔도 됩니다. <laughs> 네. 이게 정답이에요. 냉정하게 말씀드려보면. 근데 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10개를 만약에 하면 그래도 5개 이상은, 물론 빠졌다가 올라오는 종목도 있지만 5개 이상, 50% 확률 이상은 하락장에서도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자리, 그러한 자리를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이 기준이면 밀렸다가 이렇게 올라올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고, 당연히 빠지면 관심을 안 가지시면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저는 요렇게 조금 더 한 칸에 더 양봉을 좀 만들어줄 수 있는 자리가 아닌가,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리고 양봉을 만들었다가 이후에 수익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매도를 안 하셨다, 만약에. 그러면서 이렇게 음봉으로 빠지면 그것도 안 되죠. 그러한 대응도 확실하게. 자, 예를 들면 이거죠. 이렇게 쭉 18% 올라갔다가 마이너스 3%까지 빠지는데 가만히 계신다. 이런 것도 말이 안 된다. 그러니까 대응도 확실하게 해 주셔야 된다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 자, 주봉상의 위치를 보면 지금 이 음봉에 대한 부분, 자, 이 음봉과 이 음봉을 미는 것을, 자, 이 이평선 자리를 잘 지켜주면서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이러한 부분, 이런 부분도 상당히 괜찮지 않냐. 그리고 이제 제가 보는 맥점 자리를 주봉에서 본다 그러면 전 이 꼬리예요. 자, 여기요. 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꼬리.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두 꼬리가 중요하다라고 저는 이제 판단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첫 번째로 본다 그러면 이 꼬리를 일단 벗어나지 않았다라는, 여기 이 부분이 전 좋아 보이고, 그 다음에 상승을 이끌었을 때에 사실 여기가 될 수도 있어요. 여기가 매수 타점이 더 좋은 자리일 수 있으나 내려오지 않았죠. 그러면 그 위에 있는 꼬리를 잡는 것이 제 요 캔들, 이러한 캔들에서는 제가 매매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났죠. 지났지만 매수 타점에 있어서는 좀 늦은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만, 그래도 추가로 좀 잡아볼 수 있는 위치. 자, 그것이 바로 이제 이 꼬리 부분인데, 저는 이 꼬리를 넘어서면 좋지 않을까. 예, 저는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주봉상 형태에서 지금 이제 여기에서 이제 시작을 하지 않겠습니까? 여기 뭐 갭하락으로 시작할지 갭상승으로 시작할지 모르겠지만 이 꼬리를 뚫고 올라가주는 모습만 나와주면, 예, 상당히 좀 더, 예, 좋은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그러니까 자, 어떻게 보면 요런 상승 또는 뭐 요런 상승 아니면 또 이러한 상승, 이러한 상승, 양봉 이후에 하나의 더 양봉, 예, 이렇게 좀 보면 좋지 않을까. 그런데 또 여기를 보면 이런 것도 있죠. 음, 음, 양, 음, 음, 양 이렇게 또 있죠. 그러면 또 음봉을 예상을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다각적인 부분에서 봐야 돼요. 예, 그렇게 좀 확인을 해 주셔야 되지만 일단 저는, 예, 올라가는 방향성, 자, 일단은 한 번 정도 살짝, 예, 어느 정도 수익을 줄 수 있는, 예, 그런 자리가, 예, 나오지 않을까. 예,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해 봅니다. 그래서 이 자리, 자, 반드시, 자, 저는 그래요. 좀 더 내려오면, 그러니까 현재가, 자, 이제 제가 정리를 하는데, 이 현재가에서 지금, 자, 4,970원이지 않습니까? 이 4,970원 기준으로 잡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눌리면 전, 예, 더 좋아 보인다. 예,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 내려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자, 4,800원, 예, 요 밑에 이 캔들 밑쪽 있죠. 아, 이거 좀 잘 안 보이시겠는데, 잠시만요. 네, 좀 잘 보이시나요? 요 밑에 쪽, 이렇게, 한 4,800원, 예, 요 라인대. 그러니까 이 라인대가 사실 어떻게 좀 가장 좋은, 뭐, 매매를 하기에 좋은, 뭐, 매수 타점이 될 수 있지만, 반대로 밀렸을 때의 좋지 못한 부분이 이 자리다. 그러니까 손절이 될 수 있는, 예, 만약에 보유 중이신 분들도 글쎄요, 저는 만약에 저 같으면 여기 밑으로 빠지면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는다. 다만 빠졌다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종가상까지도 확인을 해 볼 필요가 있지만 사실 1 밑으로 빠지는 것은 저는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는다. 예, 저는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상승도 어느 정도의 제한적인 부분은 분명히, 예, 있습니다. 일봉상에 보면 제한적인 부분이 이렇게 지금 윗꼬리 달고 있는 부분이 상당히 많죠. 그래서 저는 이 현대약품이 이 꼬리를 이런 모습, 자, 여기 제 박스를 한번 대충 그려보면 이러한 데를 돌파를 해준다고 하면, 예, 당연히 뭐 이러한 자리까지도 갈 수 있는, 예, 그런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이제 자, 여기를 보세요. 이 전, 예, 여기를 본다 하면, 자, 빠질 수 있는 구간이 어디죠? 예, 여기까지도 이렇게 보여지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다 위아래 다 한번 대응을 해줘야 되는 부분은 분명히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만 밀리지만 않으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이 자리가 만약에 밀린다 그러면 단기 평선과 장기 이평선 두 개 다 밀릴 수 있는, 예, 그런 부분이 나올 수 있는, 예, 위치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썩 좋은 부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모습도 나올 수 있어요. 한번 밀리면 단기와 장기 평선이 밀리면 순식간에 이렇게 쑥 빠져버리는 이런 그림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하더라도, 예, 여기에서는 반드시, 예, 대응을 해 주시는 것이 중요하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제가 종목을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또 시간이 다 이렇게 지났네요. 근데 자, 이거 30분 봉만 마무리 짓고, 예, 이어서, 예, 다음 영상에서 종목을 말씀을 드리겠는데, 지금 이 30분 봉에서도 위치를 보면 상당히 괜찮은, 예, 현재는요, 예, 현재 구간에서는 상당히 괜찮은 자리를 지지해주고 있다. 예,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것도 지금 보면 이 자리가 요렇게 저항받고 내려온 모습이 보여지는데, 자, 여기 한번 이렇게 거래량을 이렇게 볼게요. 이 구간, 자, 이 구간만 제대로 돌파를 해준다고 하면, 예, 이 종목도 역시, 예, 약간의 상승, 예, 여기까지도 단기적으로 볼 수 있는, 예, 그런 그림이 나온다. 자, 그 부분이, 자, 대략적으로 여기니까, 자, 1%대죠. 자, 1%대인데 이게 지금 1분봉이에요. 1분봉. 아직 30분봉이 아니라 1분봉입니다. 네, 착각했습니다. 1분봉에서 1%면 어떻게 상당히 뭐 낮은 퍼센테이지가 아니에요. 자, 1%대를 뚫고 간 다음에, 자, 30분봉 바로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그게 지금 여기거든요. 이 꼬리 부분. 자, 다시 지금 4,900원짜리. 자, 이 자리에요, 여기. 여기. 자, 여기 보겠습니다. 지금, 네. 이 자리거든요. 이 자리만 좀 돌파를 이렇게 해주면, 예, 요 꼬리까지 쭉 올라갈 수 있는, 예, 그런 부분의 모습이, 예, 나와주면 상당히 좀 좋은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는데, 자, 지금 이 자리가 대략 한 2%대, 예, 2%대 좀 이상이거든요. 나오거든요. 위쪽으로 이제 뚫고 올라가면, 예, 이제 그 부분이 1분과 30분 봉에서 이렇게 짧은 구간을 뚫게 되면, 자, 여기 이 안으로만 좀 들어와 준다 하면, 자, 수익률이 대충 여기요. 이렇게 보면 10%지만, 자, 이렇게 보면 한 7, 8%, 예. 그러니까 저항을 받으면 한 4, 5% 정도, 예, 이렇게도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예, 구간이다. 이렇게, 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결론은 그거예요. 지금 일봉하고 지금 분봉, 5분봉도 마찬가지고, 예, 30분봉도 마찬가지인데, 예, 어느 정도 지금 위치는 상당히 뭐 괜찮은 위치다 라고 좀 보여지고, 예, 지금 자리만 잘 지켜주면 괜찮다. 이렇게 좀, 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어서 다음 종목, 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잘 대응해 보시고, 예, 관심을 한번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